전라북도에 있는 모악산. 이곳에 아주 특별한 산행에 나선 한 사람이 있습니다. 보이는 것은 캄캄한 어둠뿐. 그는 함께 동행해준 친구를 나침반으로 삼아 발걸음을 옮깁니다. 귀가 그의 눈이 되고 더 높은 곳을 향한 집념이 그를 지칠 줄 모르게 합니다.
오케이.
세상을 바라보는 또 다른 눈을 가진 송경태 씨. 인생의 정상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송경태 씨와 만나봅니다. 전라북도 전주에 자리한 시각장애인 도서관. 12년 전 만들어진 이곳에서는 시각장애우들을 위해 점자도서와 녹음도서를 만들고 무료로 대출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공정이 단순하고 시간이 많이 걸려. 책 한 권 빼내는데. 그러니까 일반 인쇄 같으면 그냥 딱 한 번 틀을 잡아놓으면 그냥 계속 고속 저거 하는데 이건 이 속도 이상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하루에 책을 발행할 수 있는 한도가 정해져 있어요, 이건. 그걸로 한 거만.
송경태 씨의 세상에 빛이라고는 없습니다. 어둠뿐이죠. 공익근무 요원과 직원이 도와주고 있지만 점자책 한 권이 나오기까지 무엇 하나 쉬운 일이 없습니다.
이거 31이야. 이 책 내용을 점자로 하니까 지금 3권으로 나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이 분량이. 이 양이 3배로 늘어나는 거죠.
그가 시력을 잃은 것은 23살 때. 군복무 중 수류탄 폭발 사고로 두 눈을 잃고 만 겁니다. 파편 제거 수술과 두 번에 걸친 큰 안과 수술도 그의 눈을 되살릴 수는 없었습니다. 빛을 잃었지만 그가 이루어낸 결실은 눈부시기만 합니다. 세계 4대 극한 마라톤 그랜드슬램을 달성한 겁니다. 사고 후 인생 2막을 시작한 송경태 씨. 다시 대학에 진학해 사회복지학을 전공했고 그때의 어려움이 이곳에 문을 연 이유입니다.
대학교 다닐 때 전공도서를 읽는데 점자도서나 녹음도서가 없어가지고 공부하는데 어려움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레포트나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꽝 칠 때가 많았는데 후배 대학생들에게는 그러한 어려움을 줘서는 안 되겠다 생각을 해서 시각장애 도서관을 설립을 하게 됐어요.
순수 민간 도서관인 이곳. 이곳을 열기 위해 관장으로서 그가 짊어진 짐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빠듯한 형편 탓에 후원자를 모으는 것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후원을 부탁하는 점자 편지를 하루에도 수백 통씩 써야 했고 그의 두 손은 물집투성이가 됐습니다. 이런 노력 끝에 서서히 도서관이 자리를 잡아 이제 이곳에 있는 책이 5만 권에 달합니다. 집으로 돌아온 송경태 씨. 피곤한 몸이지만 가만히 쉬는 법이 없습니다. 마라톤이라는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 나홀로 맹훈련 중입니다.
유치를 잡아야 되니까. 보는 사람이야 이렇게 뛰는데 저는 안 보이니까 실수하면 뒤로 뻑 떨어져 버리거든.
장애우들이 운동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부족해 그는 달리기만 하면 되는 마라톤을 선택했습니다. 처음에는 안내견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지난 5년에 걸쳐 이집트 사하라, 중국 고비 등 4곳의 사막 마라톤을 완주하는 기적을 이뤄낸 송경태 씨. 바람을 친구 삼았던 1000km의 고독한 대장정이었습니다.
사막은 다 이제 올라가면서 힘들지만, 모래 언덕 올라가면서 힘들지만 좀만 올라가면 바람이 있다. 그러면 정상에 다다르면 그 바람이 불어요. 그러면 바람을 느끼고, 아, 정상이 다 오는구나. 그런 것들을 느꼈을 때 그 희열감들. 이게 저는 이제 안 보이니까 이 바람 이 그 감도를 보고 정상에 올라왔나 안 올라왔나 그걸 감지하는가. 그런 어떤 부분들이 저한테는 아주 지금도 기억에 새록새록 남고.
마라톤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인간 승리의 기적을 책으로 써내는 작가이기도 합니다. 사막 마라톤 체험기, 시집, 자전 에세이 등 다양한 분야의 책을 썼고 지금도 1년에 한 권씩 책을 내는 것을 목표로 집필 중입니다. 이렇게 그의 도전은 끝을 모릅니다. 며칠 후 시각장애인 도서관. 오늘은 고마운 분들이 찾아왔습니다. 도서의 녹음을 도와주는 낭독 봉사자들입니다.
어떤 분이 지금 마무리를 조금 못하고 가셔서 제가 예, 근데
네. 네. 그 뒤에 마무리하는가? 연애도서나 이런 것은 막 박진감 있게 분위기에 맞춰서.
이 테이프를 받아보는 그분들에게 그냥 뭐 제 작은 이 목소리나마 제 마음으로 느끼는 행복을 목소리로 이렇게 전달해주고 싶어서 그냥 시작하게 됐습니다. 몸 상태. 정말 공부가 재밌었다.
사실 많은 시각장애우들이 점자책 해독에는 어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진도가 느려 빨리 해야겠다.
7, 80%가 녹음 도서를 통해 책을 귀로 읽습니다.
엄마의 계획. 몸을 조이고 있는 단단한 틀이나 답답한 아픈 아이의 마음을 풀어줄 수 있는 세상 사람들과의 만남이 절실했다.
그래서 이런 도움의 손길이 절실합니다.
일면으로 나와버렸어 지금.
그러면 우리는 뭐가 나오는 거야?
그는 12년 전에 전북 장애인 신문을 창간하기도 했습니다.
그 칼럼 난에다 그게 들어가고.
시인이자 친구인 최성대 씨가 도서관의 부관장으로 있으며 이 신문의 기자로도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아, 1월 30일 거니까.
함께 취재해 나갈 준비를 하는 두 사람.
신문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
최성대 씨는 송경태 씨의 둘도 없는 단짝 친구이자 그의 지원군입니다.
바닥 조심해야 돼.
드디어 오늘 취재할 주인공이 있는 곳에 도착한 두 사람. 오늘의 주인공은 휠체어를 타고 히말라야 등반을 성공한 사람입니다.
인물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 회장님.
다른 사람들이 막 즐거워하는데
그에 대한 기사는 몸이 불편한 장애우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힘과 용기가 될 것입니다.
그냥 저희가 16박 17일로 해서
완등하고 난 이후에 달라진 점이 뭐예요?
이제 그 내가 이 세상에 없을 수도 있고 죽으면 죽고 살면 살나 그냥 그게 3일 영역.
송경태 씨의 제2의 인생은 누군가에게 눈부신 희망을 선물하는 하루하루입니다.
그게 어려워.
예.
며칠 후 다시 모악산을 찾은 송경태 씨와 두 친구. 송경태 씨의 목표는 히말라야 같은 세계의 높은 산들을 하나씩 정복해 나가는 겁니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친구의 등에 의지해 한 걸음씩 발걸음을 옮기는 송경태 씨. 절망을 지워내는 용기가 있다면 그에게 오르지 못할 정상은 없겠죠?
자, 저쪽에 가서 저기.
오늘 산행도 성공! 꿀맛 같은 휴식을 맛봅니다. 송경태 씨는 우리가 놓치고 보지 못하는 소중한 많은 것들을 가슴으로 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처음에는 내가 이렇게 안내한다라고 생각하고 다녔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예전에 그 일출 보러 갔을 적에 제가 깜빡 잊고 헤드랜턴을 안 가지고 왔는데 그때 보니까 제가 리더를 당하고 있더라고요. 아, 여기 이것이 혼자 이게 내가 리더하는 게 아니라 더불어 사는 삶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우리가 때로 지치고 절망하는 것은 소중한 가치들을 발견하지 못하고 지나쳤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은 또 다른 눈을 갖고 있는 송경태 씨. 그의 또 다른 눈에는 언제나 내일의 희망이 환하게 비치고 있습니다.
시각장애인 도서관이 앞으로는 이제 그 장애인 도서관으로 더 나아가서는 이제 장애인도 이제는 문화예술에 관심이 좀 많은 시기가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밥만 먹고 사는 시기가 아닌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좀 이제 우리 장애인계에도 많이 있어야 된다. 해서 우리 이제 장애인 문화센터를 좀 설립하는 것이 지금 목표예요.
효록 스님의 하루는 병원을 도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병원에 있는 어르신은 스님에게 모두 아버지이고 어머니입니다.
오늘은 저기 보살님하고 안 계시네요?
지금 금방 좀 들어가라고 그랬습니다.
아,
내내 고단하게 있다가 그래서 이제 잠깐 들어가서 처음부터 참 온화하시고 많이 여기 있는 불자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드려주시는 그런 스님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가세요. 통증은요?
통증은 거의 가셨죠.
아, 다행이다.
네.
앉아 있는 것도 좀 편하세요?
뭐 좀 일을 좀 해놓고 이렇게 해야 운동도.
네. 네.
한평생 고통이나 어려운 고비를 겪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통원 치료.
예.
많은 이들의 마음의 상처를 마주하고 치유의 손길을 선사하는 효록 스님의 삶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서울에 위치해 있는 한 병원. 이곳에는 삶의 벼랑 끝에 서 있는 분들이 자주 찾아옵니다. 그런 분들을 감싸 안아주고 있는 효록 스님.
씨는 그 위가 지금 현재 그 위암 말기 돼가지고 암덩어리가
오늘도 병원 법당은 환자와 보호자들로 가득합니다.
많이 커져서.
커져가지고 전이되어 있는 부분이 사실 그 수혈을 하지 않으면 아버님은 돌아가셨어요.
네.
벌써 돌아가셨어요. 근데
다리보다도 두 달은 더 살아.
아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어머니는 곧 닥쳐올 남편과의 마지막 순간에 눈시울이 뜨거워져 옵니다.
안 사는 거 자꾸 놔두면 왜 세상을 아는 것 세상을 이리 아는 것 같으면서 근데 서대 역할 가만 놔뒀지요.
그래도 그 눈물을 함께하는 효록 스님이 있어 죽음에 대한 두려움도 조금은 가벼워집니다.
그래 역전은 이대로 살았어. 인지는 세상 그때 나한테서
말기암과 싸우고 있는 할아버지가 어렵게 문턱을 넘어옵니다. 할아버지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장난감은 플라스틱 숟가락과 젓가락.
나가 돼가지고 아래 저녁에요 숟가락하고 뭐 가져놓을 걸 줄게 밤새로 가져놓으더라고.
맞아요? 왜? 부처님 맞아요? 맞아.
효록 스님은 7년 전부터 호스피스로 활동하며 죽음 앞에서 한없이 움츠러든 사람들의 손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아버님이 저기 병원에 입원하신 지 근 한 2달 동안 휠체어를 한 번도 안 움직였었는데 오늘 뭐 이것도 인연이 되는지 아버님이 그 휠체어 타고 내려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덜 아파요.
사실 효록 스님에게도 아버지는 한없이 그리운 존재이자 너무나도 애틋한 이름입니다.
저희 아버지가 좀 오랫동안 아파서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아마 호스피스에 관심을 제가 가지게 된 것 같아요.
호스피스 활동은 스님의 쓰라린 상처도 치유해 주었습니다.
이런 활동하면서 제일 큰 변화는 나 자신을 많이 돌아보게 되고 그들을 통해서 나를 좀 비춰보고 그들이 바라보는 나를 통해서 또 대비쳐서 또 대비쳐서 보고, 저는 이게 참 저한테는 큰 수행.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전문적으로 호스피스 교육을 받은 효록 스님. 사실 죽음 후의 세계에 대해 잘 아는 사람은 없지만 함께하는 자비의 마음이 위안이 됩니다.
스님 오셔가지고 하시니까 고마워요.
오늘도 스님은 많은 이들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그 곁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스님이 감싸 안고 있는 대상은 또 있습니다. 바로 한창 자라나고 있는 꿈나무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도움을 받는 거지. 네가 다 할 수.
이곳은 스님이 센터장으로 있는 성동구 재개발 지역의 지역아동센터. 이 지역 청소년들의 둥지 같은 곳입니다. 지금은 한 달에 한 번씩 내는 소식지의 편집회의가 한창인데요.
오, 포스터 간지.
이런 과정을 통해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소식지, 달마. 이곳 아이들의 성장의 기록이기도 합니다.
기사 쓸 때 가끔씩 저희가 안 간 걸 쓸 때가 있어요. 그럴 때 같은 경우는 물어보면서 해야 되는데 물어보는 걸로만으로는 정보가 부족해서 가끔씩 기사 쓸 때 어려워요.
스님의 바다 같은 마음과 아낌없는 칭찬이 사춘기 아이들이 간직한 꿈의 주춧돌이 되고 있습니다.
알고 싶다.
잘 나왔다 뭐 이렇게 얘기해주거나 아니면 애들이 뭐 이 사진 이렇게 잘 나왔어. 기사도 괜찮은데? 얘기를 많이 써줬어. 이러면 뭐 뿌듯한 거예요.
아이들과 눈높이를 맞추고 있는 효록 스님.
한 개만. 한 개? 한 개만. 감사합니다.
효록 스님은 때로는 엄마 같고 때로는 친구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 효록 스님은 재개발로 인해 지역이 어수선해진 것이 걱정입니다. 스님은 아이들이 나쁜 곳에서 놀거나 방황하지 않기를 소망하며 아이들과 함께 부대끼는데 많은 시간을 쏟고 있습니다.
스님이 이곳의 센터장이 된 것은 1년 전. 방황하는 아이들이 스님에게 도움을 청하면 스님은 부모의 마음으로 이야기에 귀를 기울입니다.
스님은 되게 자비롭게 안아주시면서 이제 아이들이 부모한테 받았던 상처, 학교에서 이제 왕따 당했는 뭐 그런 상처, 곳곳에서 받았던 상처를 되게 잘 안아주세요.
한없이 끝도 없이 해주려 하시고 애들이 뭐 스님 뭐 하고 싶어요 이러면은 다 해주려 하세요. 그런 정도로 이렇게 애들을 끌어안고 싶어 하시는 분이고, 예, 다 들어주시죠. 그럼 예, 다 들어주십니다. 전부 다.
오늘도 효록 스님은 병원을 돌며 병마에 시달리는 이들의 상처와 마주합니다. 스님은 임종을 기다리는 환자뿐만 아니라 육신의 고통에 시달리는 모든 이들에게 평화와 안정을 선사하고 싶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일어날 수 있는 어떤 관계 속에서는 불편감 아니면 어려움, 힘듦 그런 거를 나눌 수 있는 곳이면 뭐든지 좋겠다. 그게 병원에서 호스피스일 수 있고요. 병원에서는 이런 현장에서는 이제 아이들과 나의 관계일 수도 있는데 누군가에게 자기 자신의 마음, 정서 이런 것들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거, 함께 나누고 함께 답을 찾아가고 그런 데서 그들도 도움을 받고 나도 그 속에서 성장하고 그런 관계면 어디든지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는 부모 같은 울타리로, 환자들에게는 마음의 안식처로 남고 싶은 효록 스님. 스님이 걸어가는 길 위에는 오늘도 향기로운 자비의 꽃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극장 안의 한 카페. 젊은이들이 모여 내일에 대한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바로 이곳의 극장장인 최정임 씨의 재능기부 현장. 최정임 씨는 문화산업을 이끌어 나갈 청년들을 위해 조언을 아끼지 않습니다.
꿈을 결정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나이고 그래서 현장에 계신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저에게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저와는 많이 다른 길을 걸어오신 분이지만 지금 말씀을 들으면서 큰 영감을 얻고 있고요. 또 그분의 열정에 굉장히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아낌없이 젊음을 응원하는 최정임 씨의 뜨거운 춤사위와 만나봅니다.
서울에 자리한 한 극장. 이 극장에서 올리고 있는 미소라는 작품의 연습 열기가 뜨겁습니다.
하나, 아호, 옵, 얼러, 어,
이 극장의 극장장이자 한국무용의 대가로 통하는 최정임 씨.
요렇게.
원래 기자가 꿈이었는데 아버지의 반대에 부딪혀 무용가의 길을 걷게 됐습니다.
둘, 셋, 엔, 넷, 축, 허이, 좌우세,
최정임 씨는 우리의 춤 문화를 제대로 전수하기 위해 긴장의 끈을 늦추지 않습니다.
에, 여기서 완전 이런 각도가 나와요.
갖고 계시는 그런 노하우들을 저희에게 전수해 주시는 거랑 마찬가지라서요. 저희가 할 때 손끝 하나 하나하나 아니면은 뭐 시선 처리, 시선의 뭐 어느 점까지도 또 아니면 감정선까지도 하나하나 빠짐없이 가르쳐 주시니까 그런 점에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이번에는 남자 단원들의 탈춤 연습 차례입니다. 남자 단원들의 경우에는 직접 지도에 나서지는 않지만 호흡과 시선 처리 등을 체크합니다.
자, 그대로 앉고 올라갔다가 내렸다가 근데 그냥 이렇게만 떨어진다고 하셔요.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함께 밤을 새며 연습하는 일도 많아 최정임 씨는 호랑이 선생님으로 통합니다.
그래서 그게 맞지가 않아서 그 한참 뿌리마다 호흡을 맞추면서 옆에 치는 사람 이게 다 그래서 한참
무서워하겠죠, 저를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연습할 때는 굉장히 그 스파르타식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예술에 저는 이제 그 스파르타식의 어떤 연습 과정을 통해서 저들의 이제 그 성과가 나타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그러나 연습이 끝나고 나면은 굉장히 격의 없게 대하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뿐만 아니라 나눔의 무대에도 열정을 쏟고 있는 최정임 씨. 12년 전 자선 공연을 연 후 무료 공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정임 씨는 문화적으로 소외된 계층에게 신명나는 무대를 선물해주고 싶습니다. 오늘은 작품 미소의 무료 공연을 의논하기 위해 서울광역자활센터 관계자들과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어려우신 분들이 이제 열심히 이제 일을 하면서 자아를 이렇게 꿈꾸고 계시는데요. 이제 그분들이 너무 이렇게 이제 생업에 매달리다 보니까 어떤 문화 혜택 이런 걸 받을 기회가 거의 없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정동극장 사회공헌 사업으로 작년 1년 동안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기관에 이제 참여자분들이 여기 정동극장에 와서 무료 관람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이제 도움을 주셨습니다.
국립중앙극장 극장장 표창, 행정자치부 장관 표창 등 수많은 상을 거머쥔 최정임 씨. 무료 객석 나눔, 찾아가는 극장 공연 등을 통해 한국 무용의 진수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또한 컬처 마케터를 꿈꾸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재능 기부에도 열심인 최정임 씨. 오늘 모인 대학생들은 모두 공연 기획에 뜻을 둔 친구들입니다.
저희는 되게 불안함이 많거든요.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다른 사람 말이 맞는 것 같고 내가 어떤 길을 정해도 그 길이 정말 맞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은 어디서 얻을 수 있을지.
근데 이 계획서라는 처음 이제 와서 하니까 온 동네 사람을 다 부른 거예요.
이 극장에서는 청년들이 직접 공연 기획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주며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잘났다고. 딴 사람 둘이 걸어가면 저 친구 어린 친구들이 어떻게 다 보고 나면 그걸 보면서 상상을 자꾸 해요.
이렇게 대학생들이 가진 미래에 대한 짐을 함께 들어주는 최정임 씨.
극장장님 말씀을 듣고 또 살아오신 길, 그리고 생각하시는 것, 그리고 어떤 인재가 정말 필요로 하시는 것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고 나서 아무래도 좀 더 생각이 정리가 되는 면도 있고, 그리고 잘 몰랐던 것은 알게 되기도 하고 또 잘못 알고 있었던 거는 또 고쳐지는 그런 계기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젊은 학생들을 모집해서 우리 극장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든 과정을 보여주고 또 우리 극장이 나아갈 방향을 기획하게 함으로 해서 그 젊은이들에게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고 또 저희 자신도 젊은 그런 어떤 전통 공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그 제도를 도입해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나 큰 게 새로운 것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틈만 나면 찾아가는 극장 공연을 준비하고 있는 최정임 씨. 어르신, 특수학교에 다니는 친구들, 영유아 어린이 등 직접 와서 공연을 보기 힘든 분들을 직접 찾아가고 있습니다. 공연뿐만 아니라 함께 노래를 부르고 악기도 연주하는 기회를 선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돈을 많이 벌어갖고 돈을 내놓는데 기부를 하고 재산을 내놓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이 기부가 아니더라고요. 재능을 정말 경제적인 건 아무것도 없지만 제가 퍼도 써도 써도 마르지 않는 그 재능을 기부할 수 있다는 거, 그게 꼭 사회의 환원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생각의 차이를 가져왔고요.
며칠 후 최정임 씨는 한국 전통 춤사위를 널리 알리는 일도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외국 인사들을 공연에 초대하기도 하고 해외 무대도 자주 갖고 있습니다. 하루 두 차례 펼쳐나가는 공연 미소. 한국의 춘향전을 각색한 작품으로 젊은이들도 신나게 즐길 수 있는 내용으로 각색했고 신나는 춤사위가 남녀노소의 마음을 들썩이게 합니다. 최정임 씨는 극장장으로서 꼼꼼히 관람하며 부족한 점은 없는지 살핍니다. 감동을 선사하는 온기가 가득한 것은 최정임 씨의 나눔의 마음 덕분이겠죠?
최정임 씨는 재능은 축복이라 믿습니다. 그 축복을 나눌 때 행복한 최정임 씨. 그녀의 춤사위는 앞으로도 젊은이들을 응원하며 꿈을 현실로 만들어 나가는 뜨거운 신명이 될 것입니다.